안녕하세요. 무시로 치매 예방입니다. 오늘도 무시로 치매 예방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영상을 제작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1단계 문제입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적으며 찾으시면 더 쉽게 찾으실 수 있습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전화기, 발신음, 일방통행. 다음은 2단계 문제입니다. 아래의 단어 방향을 참고하셔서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인지력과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니 끝까지 찾아보세요. 정답을 찾아볼까요? 담배꽁초, 균일가, 초경량. 3단계 문제입니다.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정답을 찾아볼까요? 사랑니, 음식물, 양치질. 4단계 문제입니다. 숨어있는 단어 3개 찾기. 단어 방향이 역방향으로 추가되었으니 참고해주세요. 시간이 부족하시면 잠시 멈추셔도 됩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시계탑, 비둘기, 정반대. 5단계 문제입니다. 역방향 2개가 추가되어 어려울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도 충분히 잘하셨습니다. 포기하지 않으시면 실력이 올라갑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서류함, 작업대, 연근조림. 6단계 문제입니다. 숨어있는 단어 3개를 찾아주세요. 찾은 단어를 되새기면 기억력과 인지력이 올라갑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삼치구이, 오른쪽, 회전판. 7단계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되었습니다. 역방향으로 생각해주세요. 어려워도 포기하지 않으시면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도로명, 사거리, 갈비뼈. 8단계 문제입니다. 마지막 단계인 만큼 끝까지 찾아보세요. 찾는 과정도 모두 뇌운동이 됩니다. 정답을 찾아볼까요? 물벼락, 엉거주춤, 불이 나게. 한 문장 만들기로 언어 능력을 더욱 높여주세요. 자, 마음에 드는 단어 한 개나 두 개를 넣어 한 문장을 만들어 보세요. 그럼 무시로 치매 예방이 됩니다. 성적과 만든 문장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 감사합니다.